책 읽고 읽은 책을 가지고 조금 뭔가라도 글을 쓰기 시작하자.
네.
이제 이 얘기를 말씀을 드릴게요. 두보, 당나라 때 유명한 시인이죠. 두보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 되게 그 책을 많이 읽으라라고 하는 얘기에서 자주 쓰이는 문구인데, 독서 파만권이면 하필 여유신이라. 이게 뭔 얘기냐면 책을 10,000권을 읽으면 신들린 듯이 글을 쓸 수 있다.
음,
즉 인풋을 많이 해야 이게 아웃풋이 나오는 거지. 그러니까 독서가 많이 되어야만 글이 나올 수 있다. 이런 얘기인데, 아마 직장인들이 보면 이 독서에 대한 갈증, 그 다음에 아, 독서해야 돼. 그러니까 마치 우리가 항상 아, 영어 공부해야 돼라는 것처럼 또 책을 많이 읽어야 돼.
음,
이런 거에 대한 갈증과 그런 게 제가 많은 걸 느끼거든요.
예.
그러면 책을 어떻게 읽어야 되고 어떤 방식으로 읽고 이걸 어떻게 활용하는 게 내 어떤 업무에 도움이 될까를 제 경험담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음.
책을 읽는 방법도 정말 다양한 것 같아요. 책 한 권을 딱 던져주고 읽어 라고 하면 10명이 다 10명의 방법, 10개의 방법으로 책을 볼 것이고, 한 권의 책을 보고 나서도 전혀 삶의 변함이 없는 사람부터 정말 그 한 권의 책에서 내가 모든 걸 다 섭취해서 발전시킨 그런 사람이 있을 거란 말이죠. 그냥 글자로 책을 읽는다는 건 별 큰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뭐 어떤 사람들은 1년에 300권 읽기 뭐 이런 사람도 있거든요. 저는 한 권을 읽더라도 정말 이 뭔가를 다 엑기스를 뽑아내는 게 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제가 책을 읽는 방식은 소위 뱀파이어 독서법이라고 얘기를 해요.
아, 네. 음.
뱀파이어라는 게 이렇게 피를 이렇게 뽑아내는 거잖아요.
무서운 독서법인데요. <laughs>
전 책을 이렇게 막 쌓아두고 이러진 않아요. 일단 책은 무조건 버리기 위해 산다.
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책을 한 권 딱 잡으면 일단은 까칠하게 봐요.
예.
그래, 뭐 당신이 이 분야 전문가라고 하니까 얼마나 잘 썼나 보자. 그러면 저는 이렇게 외부의 칼럼도 많이 쓰고 강의도 많이 하니까 뭔가 새로운 레시피가 필요하거든요.
그쵸.
그럼 이렇게 보다 보면 좀 아는 것들이 많아. 근데 요거 괜찮네. 아, 이 비유 괜찮네. 이런 실험 사례가 있구나. 그래서 제가 한 10,000원이나 15,000원 주고 책을 사면 내가 이렇게 찢어서 내 거로 만들 수 있는 게 한 10개 정도만 되면 난 본전 뽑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무조건 책을 사면 요거 내 찢어야지.
아,
근데 그 찢는다고 하는 게 물리적으로 찢는 경우도 있겠지만 요즘은 사진을 찍는다든가 안 그러면 그 부분을 제가 따로 뽑아 놓거든요.
예. 네네.
이렇게 제가 DB를 만들어 두죠. 그래서 예전에 혹시 그런 거 보셨나요? 우리 어르신네들은 아마 아버님은 그런 거 아실 텐데 소위 직장 생활할 때 약간 그 라이트한 음담패설 이런 걸 남자들은 막 많이 해요.
음, 음.
근데 이 음담패설은 들을 땐 재밌는데 돌아서면 다 까먹어.
네.
그러니까 이걸 메모를 해가지고 뭐 예전 뭐 저희 어릴 때만 하더라도 뭐 세일즈하는 방법 중에 그런 재미있는 유머나 음담패설을 메모장에 적어놨다가 뭐 이렇게 적절할 때 써먹어야 된다라고 하는데, 지식이라는 것도 내가 뭔가를 이렇게 써야 할 때 그거를 활용하지 못하면 그냥 내가 예전에 뭐 그런 거 한번 읽었어라고 하는 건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겁니다.
네. 예, 예, 예.
그래서 저는 무조건 책을 볼 때는 이걸 내가 다음에 써먹어야지.
맞아요.
강의에 쓰든 칼럼에 쓰든 안 그러면 누구랑 얘기할 때 써먹든.
음.
그러면 일단은 아까 말한 뱀파이어 뽑아야 되는데 뽑는 방식을 저는 이제 책건문, 이게 책에서 건진 문장, 제 나름대로 책건문 DB를 만들어요. 제가 블로그나 제 컴퓨터에다가, 자, 예를 들어서 아까 뭐 트와일라 타프의 천재들의 창조적 습관, 그 책을 제가 샀어요. 한 250페이지 됩니다. 그럼 쭉 한번 주르륵 봐요, 일단. 그러니까 너무 꼼꼼히 보지 않고 쭉쭉쭉쭉 보다 보면 눈에 팍팍팍 꽂히는 것이 있어요. 야, 이런 비유가 있네.
음.
트와일라 타프가 이런 일이 있었구나. 그러면 한 번은 되게 금방 쑥쑥쑥 보게 되고 두 번째부터 볼 때 표시를 이렇게 펜으로 이 부분은 내가 취해야지, 취해야지. 이제 이런 것들은 제가 다 섭취를 할 거죠. 이렇게 표시를 해놓고 그 다음에 그 부분을 제가 컴퓨터를 켜서 그 부분을 제가 칩니다. 이렇게.
네.
그 예전에 보면 필사라 그래서 뭐 필사도 많이 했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요즘은 다 이렇게 뭐 실제 컴퓨터로 치는 그것도 되게 도움이 돼요. 보면은 그 작가의 문장을.
맞아요. 음.
그런데 그래서 1단계는 책을 보고 뽑아서 이렇게 해놓는다. 이게 1단계예요. 책건문. 근데 저는 책건문에서 그치는 게 아니고 책에서 뽑은 문장 밑에다가 제 코멘트를 다는 거예요.
음.
그게 보면 되게 제가 처음에 달았던 코멘트는 되게 유치해요. 그냥 아, 나도 이 의견에 동의합니다 라는 것부터 시작해서 이제 좀 더 깊어지면 아, 이런 부분은 동의하지만 나는 좀 생각이 다르다라고 해서 코멘트를 달기 시작하는 거예요.
네.
그러면 이게 책건문 그래봐야 문장이 한 대여섯 개 문장 그렇게 길지가 않아요. 그 다음에 요걸 떼놓고 그 밑에다가 제 코멘트를 달면 요게 A4 한 3분의 2 정도 딱 되거든요, 분량이. 그러면 그거를 갖다가 저는 페이스북을 예전부터 많이 해서 페이스북에 올리는 거예요. 그러면 그냥 단순히 아, 책 속에 좋은 문장입니다라고 이렇게 올리는 거 하고, 책 속의 문장과 함께 어설프지만 내 의견을 하나 올리는 거 하고, 그럼 또 댓글이 달리잖아요. 그럼 댓글은 아, 이게 되게 좋은 문장이네요부터 시작해서 아, 그렇게도 생각할 수 있군요. 제가 본격적으로 글을 많이 쓰게 된 게 2012년부터예요.
사실 그 전에는 제가 밥벌이 하느라 바빠서 뭐 내가 글을 써봐야 뭐해 이런 생각이었는데 2012년도부터 나이가 점점 들어가면서 뭔가 내가 하루를 살면 일주일을 살면 한 달을 살면 뭔가 좀 남겨놓고 싶더라고요. 근데 그때 이제 SNS가 활발히 되고 페이스북이 있고 페이스북이 또 다른 사람들과 소통을 하니까 그래 어차피 내가 좋은 책 읽어서 뽑아서 공유하면 서로 좋지.
네.
근데 그게 2013년도부터 제가 그 일을 하기 시작했는데 그게 엄청 누적이 됐죠. 아마 인생 내공에서 제가 중간중간에 이렇게 인용을 하는 다양한 사례나 뭐 좋은 문구들이 다 그 DB에 다 있는 거예요. 그거를 뭐 ThinkWise나 이 마인드맵 툴로 제가 다 집어넣고 엑셀로도 정리를 해놓고, 그러니까 저는 강의를 하러 갈 때도 항상 그 표를 쫙 보고 아 오늘 보험업계에서 되게 잘 나가는 MDRT 이 사람들은 영업의 신들이야. 그러면 이 영업하는 사람들은 영업은 잘할 테니까 오히려 이 사람들에게는 인문학과 관련된 얘기를 좀 더 해주면 좋겠다. 이 사람들이 약한 거. 그러면은 인문학 섹터로 들어가서 몇 개를 이렇게 레고 조각을 두두둑 뽑아가지고 카피를 해서 가져가는 거죠. 그럼 이게 제가 그러면 누구든지 저를 만나게 되면 아 조우성 변호사는 변호사인데 법 얘기만 하는 게 아니고 딴 것도 뭐 되게 아는 게 많네. 뭐 사마천 사기도 얘기하고 한비자 얘기도 하고 되게 사람이 똑똑한 것 같아. 그리고 뭔가 저 사람과 얘기하면 내가 얻을 게 있어. 뭐 이런 느낌을 주는 게 되게 좋아요. 그러니까 컨텐츠가 있는 사람이 저는 되게 중요하다고 봐요. 그러니까 내가 하는 업무에만 매몰되어 있는 무식쟁이가 되지 말고 내가 하는 업무와 관련이 좀 있거나 조금 떨어진 거라 하더라도 요즘 소위 말하는 인문학적인 그런 기본적인 소양들을 갖기 위해서는 책을 봐야 되는데 그냥 보고 버리지 말고 문장을 뽑고 그 문장을 뽑아서 내 코멘트를 달고 이 책건문 시리즈 이런 것들에서 일단 남들한테 하기 부끄러우면 일단 일기장에 올려놓든가 안 그러면 짧은 거라도 내 SNS에 올리기 시작하고 댓글이 달리면 재미가 있어요.
네. 네.
그러면 이제 항상 책을 딱 살 때도 내가 뱀파이어가 돼서 내가 한 10개 문장만 내가 뽑자. 그러면 본전 내가 찾는 거야. 이런 방식으로 스스로를 계속 개발해 나가셔라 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독서법이 꼭 독서법에만 좋은 게 아니라 진짜 업무력 향상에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어떤 그 기획 업무를 기획 파트에 있는데 요즘 워낙 기획에 관련 좋은 책들이 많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요.
베스트셀러가 된 뭐 기획의 정석 뭐 이런 책도 있고, 그러니까 그런 책들을 보면서 그냥 보는 게 아니고 내가 아, 요 중에서 내가 무조건 10개는 내가 뽑을 거야. 내가 10개를 못 뽑으면 내가 억울해서 내가 잠이 안 와. 10개를 뽑아서 내 걸로 만들고 내 코멘트를 다는. 이러면 사실은 업무력이 서서히 증대가 되죠.
그러니까요. 자, 다섯 번째 이슈로 넘어가 볼게요.
네, 다섯 번째는 구체적인 어떤 그 스킬에 대한 거라기보다는 전반적인 전략에 대한 말씀을 한번 드려보고 싶어요.
네. 전략. 네네.
나를 벼려라, 벼려라.
벼려라?
예, 그래서 이제 이게 제가 한번 글을 올리니까 오타 아닌가요?
<laughs> 네.
버려라. 근데 버리다가 아니고 벼리다. 벼리다라는 표현이 있어요.
음, 네.
벼리다라는 그 뜻은 무디어진 연장의 날을 불에 달구어서 두드려서 날카롭게 만든다. 그래서 뭐 이런 그 예문이 있습니다.
음,
대장장이는 이글이글 타는 참나무 숯불에 쇠를 달구고 힘찬 망치질로 나를 벼리었다.
음,
영어로 하면 샤프가 이게 되게 뾰족한이죠.
네.
sharpen, en 붙이면 동사니까 sharpen, 날카롭게 하다가 벼리다인데,
음,
여러분들이 직장인으로서 살아갈, 아직까지 여러분들이 자기 사업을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면 누군가가 나를 픽업해줘야 돼요. 나는 이렇게 누군가에게 픽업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직장 생활을 하고 또는 사회에서 뭐 어디 모임에 가고 이 하는 모든 과정이 사실은 보면 더 좋은 사람이 나를 픽업해 주기 위한, 뭐 길거리 캐스팅 이런 거 있잖아요. 누군가가 나를 캐스팅하기 위해서 지금 돈 받고 일을 하고는 있지만은 내 보스가 나를 키워주면 더 좋은 거고, 안 그러면은 내 보스가 나의 역량을 못 봐주면 다른 사람이 나를 봐줄 수도 있는 건데, 그럼 비유를 한번 들어보자고요.
음, 네.
이게 머릿속에 하나의 둥그런 공 같은 걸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이 둥그런 공 같은 게 있으면 이걸 만약에 밧줄을 던져서 잡으려 그러면 잘 안 잡히겠죠. 이렇게 잘 걸리지가 않죠. 그런데 쇠를 날카롭게 표창처럼 만들어서 이렇게 뾰족뾰족 각을 한 오각형을 만들어서 표창을 딱 만든다.
음,
되게 뾰족해요, 보면은.
네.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밧줄을 픽 던지면 밧줄이 탁 걸리겠죠.
그쵸.
자, 예를 들어서 야, 조우성, 야, 변호사가 발에 채일 만큼 많은데 그 뭐 도대체 조우성이란 변호사가 뭐지? 그러니까 나의 아이덴티티가 되게 두리뭉실할 때는 사람들이 왜 조우성을 만나야 되는데?
음, 네.
라고 되는데, 야, 조우성 변호사가 말이야, 계약법을 우리나라의 최고 전문가야.
음,
또는 조우성 변호사의 강점은 소송 안 하고 사전에 내용 증명이나 협상 통해서 문제를 푸는 사람이야. 그러면 이미 지금 두 개 각이 생긴 거잖아요. 계약 분쟁의 전문가 또는 소송을 하지 않고 어떤 협상을 통해서 문제를 푸는 게 두 개의 뾰족한 각이 생긴 거죠.
음,
아, 그래? 이걸 벼린다고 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렇게 내가 벼려져야 사람들이 나를 인식하게 되고 누구한테 소개할 때도 아, 저기, 조 변호사는 이런 사람이야.
예.
이렇게 우리가 보통 누군가를 평가할 때, 누구를 소개할 때 되게 한두 마디로 하잖아요. 아, 그래, 걔는 이런 사람이야. 그럼 여러분이 한번 생각해 보시라고. 여러분을 만약에 누군가가 직업적으로, 업무적으로 아, 그래, 김 과장은 이런 사람이야 라고 소개할 때 과연 어떻게 소개할지 뭐 우리 예피디님 동료가 아 그래 우리 예피디 이런 사람이야 라고 딱 한 문장으로 딱 categorize 할 때 어떻게 될지 생각해 보면 되게 이게 상당히 좀 무서운 얘기거든요.
음, 네.
나를 어떻게 평가하는가.
그렇죠.
그래서 과연 현재 나는 충분히 벼려져 있는가?
네.
그리고 내가 어느 부분을 벼릴지 생각해 봐야 됩니다. 제가 최근에 읽은 책 중에 좀 약간 살벌한 문장을 <laughs> 제가 하나 봤는데, 김성호 대표가 쓰는 그 답을 내는 조직이라고 하는 책인데 여기 이런 문장이 있었어요. 호황, 잘 나갈 때. 호황 때에는 능력 차이가 크게 도드라지지 않는다. 하지만 불황에서는 그렇지 않다. 불황이 무서운 이유는 진정한 강자 이외에는 다 도태시키기 때문이다.
서늘하네요.
서늘한 얘기죠. <laughs> 그래서 sharpen, 예리하게 만들다, 벼리다.
<laughs> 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업무력 세 번째 시간으로 5가지 이슈를 주셨는데요. 이 내용과 관련해서 좀 추천해 줄 만한 책이 있다면요?
네. 이번 시간에 추천해드릴 책은 그 김정훈 교수의 그 에디톨로지라는 책입니다.
네.
김정훈 교수님은 이제 그 뭐 강의로도 꽤나 유명하시죠. 그 책 중에는 뭐 나는 아내와의 결혼을 후회한다.
그렇죠. 후회한다.
뭐 노는 만큼 성공한다.
<laughs> 네.
그래서 문화심리학 그리고 여러 가지 문제 연구소 뭐 소장 이렇게 하시고 명지대 교수로 계시다가 갑자기 그 뭐 인터뷰에 나왔잖아요. 그리스인 조르바 책을 보고 이 몸속에 꿈틀거리던 그 야성을 다시 깨달으면서 내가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된다. 그래가지고 교수직 때려치고 일본 가서 다시 공부하시고 뭐 만화 뭐 그리는 거 배우시고 뭐 그랬다는 분인데 되게 자유로운 영혼이시죠.
맞아요. 네.
근데 이분 책들이 보면 다 이렇게 호가 좀 많이 엇갈리긴 해요. 그런데 저는 이분 책 중에 단연 최고는 에디톨로지입니다. 에디톨로지라고 하는 것은 이게 공식 명칭은 아닌데 김정훈 교수께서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edit라는 게 이제 편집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에디톨로지는 편집을 하나의 학문으로 본 거예요. 편집학. 그래서 세상 모든 것들 절대 새로운 것이 없다. 끊임없이 구성되고 해체되고 재구성된 편집의 결과물이다. 그러면 현대인의 경쟁력은 내가 얼마나 주어진 자료를 가지고 편집을 잘하느냐. 그래서 어떻게 편집을 해야 되는지, 그 다음에 그 편집을 성공적으로 했던 대표적인 사례들을 모아놓은 책이거든요.
네.
자, 이제 지식인은 정보를 많이 알고 있는 사람이 아니다. 검색하면 다 나오기 때문인데 오늘날의 지식인은 정보와 정보의 관계를 잘 엮어내는 사람이다. 자, 약간의 제 얘기를 하자면 사마천 사기 이미 책이 많이 나와 있어요. 한비자 책 많이 나와 있어요. 원전이. 그런데 이게 새로운 부가가치를 가지려면 자, 제가 실제 컨설팅했던 회사의 사례와 한비자가 엮어질 때 사람들은 아, 그렇구나. 또 다른 부가가치가 이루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까 그 뭐 이렇게 책건문 같은 걸 많이 해놓는 것이 그런 레고 조각들을 계속 만들어 두는 거예요. 그러면 그게 하나하나로 볼 땐 따로따로 떨어져 있는데 제가 큰 그림을 가지고 이게 레고 조각을 한 10개를 이렇게 모아보면 거기서 하나의 아이디어가 튀어나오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저야말로 이 에디톨로지의 신봉자인데 이 edit를 어떻게 해야 되고 어떻게 하면 성공할 수 있다라는 이 책을 보고 저는 너무나 반가웠고 너무너무 재밌게 봤어요.
네. 음. 저도 중간에 보다가 말았는데 다시 한번 읽어봐야 될 것 같아요.
네네.
그러니까 즉 업무력이 향상될 수 있는 부분은 편집력을 향상시키는 것과 좀 비슷한 부분으로 알 수 있겠네요.
네. 이 김정은 교수가 자기가 독일 유학에서 되게 놀랬던 것이 우리나라에는 노트를 쓰는데 걔네들은 이 카드, 독서 카드를 쓴다는 거예요.
네. 음.
근데 그게 가능하게 독서 카드는 편집이 가능하잖아요. 이게 레고 조각처럼.
그렇죠. 단어가 이제 이렇게 뭐 카드처럼 돼 있으면 그거를 이제 끼워 맞춘다는 건가요?
그러니까 우리가 독서 카드를 이렇게 조그만한 그 손바닥 크기의 카드를 이렇게 끼워 놓고, 카드가 좋은 게 편철이 되고 넣었다 뺐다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예. 아, 그러네요.
노트는 이렇게 쭉 쓰다 보면 노트는 이게 1부터 100까지 쭉 순서대로 써야 되지만은 얼마든지 순서를 재배열할 수 있다.
맞아, 맞아.
이 transformation 할 수 있다는 거.
아.
그러니까 이 바로 독서 카드가 에디톨로지의 핵심 툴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음. 네.
예.
자, 5가지 이슈에 대해서 다 들어봤고요. 이를 좀 종합해 주신다면요.
네. 첫째, 여러분들이 한 단계 더 성숙하기 위해서는 또 발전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만의 남들이 모르는 여러분들을 담금질할 수 있는 준종교적인 의식을 가지십시오. 천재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 미련할 정도로 고통스러운 반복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두 번째, 같은 일을 하더라도 똑같은 일을 하더라도 누구는 더 좋은 평가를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것은 그 사람은 똑같은 노력을 들이고도 더 큰 부가가치를 내기 때문이죠. 같은 노력이라도 그 결과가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을 제가 손틈 방지약, 불균수 지양, 그 다음에 밀 농사를 하는 사람을 통해서 예를 들었습니다. 과연 내가 너무 성실하게만 일을 하고 있는 거 아닌가, 방향성을 조금 바꾸어서 더 큰 결과를 낼 수 있는 그런 아이디어는 없을까를 한번 고민해 보시고요. 세 번째는 뉴턴의 제2운동 법칙, F는 MA, F가 힘입니다. F가 더 강해지기 위해서는 M, 내가 가지고 있는 자산도 중요하지만 A, 가속도, 그냥 속도가 아니고 가, 더해지는, 변화되는 속도가 필요합니다. 여러분들이 아무리 M을 많이, 자산을 많이 가지고 있어도 내일을 대비해서 변화하려는 그런 혁신의 의지가 없으면 내 힘은 없는 겁니다. 그래서 변화와 혁신의 에너지를 어떻게 만들어낼 거냐, 어느 방향으로 갈 거냐, 이런 고민을 해주시길 바라고, 네 번째는 독서입니다. 독서는 무조건 나를 키워줍니다. 그런데 같이 책을 읽더라도 그냥 읽고 끝나는 것이 아니고 뱀파이어 독서법. 내가 정말 이 책 한 권에서 10가지 부분을 뽑아서 내 걸 만들고 그 다음에 그 밑에다가 내 코멘트를 다는, 책 검문에다가 코멘트를 다는 방식으로 독서를 하기 시작하면 제대로 그 지식이 내 속에 체화될 수 있는 그런 경험을 하실 수 있겠습니다. 다섯 번째, 나를 예리하게 벼려라. 누군가가 나를 선택하기 위해서는, 내가 제대로 걸리기 위해서는 그 밧줄이 나를 잘 잡을 수 있도록 끝을 예리하게 만들어 놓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누군가 여러분들 얘기할 때, 그래, 그 친구는 이런 친구야. 그 이런 친구야라는 그 수식어가 어떤 얘기가 들어갈지 스스로 생각해 보시고 그쪽으로 방향을 잡아서 예리하게 스스로를 벼리십시오.